태양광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저도 마음에 안 들어요. 태양광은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저는 해상 풍력만 봅니다. 씨에스윈드, 씨에스베어링, 이렇게 이런 흐름이고요. 부유식, 세진중공업. 그러니까 뭐 조선업이 좋은 거에 비하면 얘는 뭐 그런 것도 별로 없고. 태웅이 참 안 빠져요. 얘가 야금야금 70% 올라갔습니다. 태웅. 그리고 효성중공업도 안 빠지고. 근데 한번 조정 나올 때 됐지요, 얘는. 이거는 근데 보유자 영역입니다. 현대일렉이나 LX일렉이나 이쪽은 보유자 영역이고, 이쪽은 저는 신규 접근은 저는 반대입니다. 해상풍력 쪽은 신규도 괜찮고, 굳이 케이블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LS도 나쁘지 않지만 얘는 좀 너무 무겁고, 한양 ENG가 참 보면은 얘도요, 한양 ENG는요 정말 내가 얘를 오랫동안, 정말 오랫동안 봤거든요. 그냥 이렇게 꾸준히 올라간 건 맞아요. 꾸준히 올라간 건 맞지만 뭐 20년 투자했을 때 20배면 엄청 좋은 수익은 맞죠. 아파트 사놓는다고 여러분 20년 묵었다고 20배가 오릅니까? 안 나와요. 한양 ENG가 화끈한 흐름을 보였던 건 없습니다. 한양 ENG는 이렇게 뭐 관 같은 거 다 나와 있잖아요. 반도체 설비든, 그리고 우주항공에도 다 보면은 뭐 가스 지나가고 뭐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한양 ENG가 해요. 얘도 보면은 평생 저평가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막 사고 싶어야 되는데 매력이 너무 떨어져요. 이거 보면은 퍼펙트예요. 여러분 보세요. 뭐 영업이익률은 퍼펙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성장하는 걸 보면 PER 3. 근데 안 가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하는 건 맞습니다. 여러 가지를 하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안에서 핵심은 또 아니야, 얘가. 좋은 회사는 맞습니다. 장투에서 20년 해갖고 20배 괜찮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찾아야 되는 건 맞지만 갖고 있으면 속이 터집니다. <clears throat> 쇼당님 또 갑자기 우리 범용이 형님 노래를 이 밤에 LVMC 홀딩스는 우리 저기 누구야, 양봉자님 종목 아닌가? 네, 어쨌든 뭐 코라오 홀딩스, 네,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봐달라고 하니 뭐 봐야죠. 뭐 내가 뭐 근데 얘를 왜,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코라오홀딩스를 라오스에 이제 중고차 팔고 막 이랬던 애들인데, 캄보디아 좋지요. 캄보디아 좋습니다. 물론 뭐 킬링필드가 생각나기도 하지만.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저는. 전혀, 전혀 안 사고 싶습니다. 이걸 왜 사랑해? 이게 뭐 있대? 뭐 아니, 뭐 예를 들어서 뭐 와이프가 라오스 사람이면은 뭐 그럴 수도 있죠. 와이프 사랑을. 네, 저는 차라리 효성첨단 소재를 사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소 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동아화성 같은 경우가 이렇게 이런 흐름 나왔죠. 지금 유일하게도 아니지, 아예 안 움직였었던 섹터 중에 하나가 수소지 않습니까? 시노펙스가 올라간 건 뭐 수소 때문에 간 건 아니지만, 뭐 비나텍도 뭐 조정 잘 받고 있고요. 상아프론테크는 추세 이탈했죠. 네, 추세 이탈했습니다. 네, 그렇다라고 해서 뭐 이거를 모으고 있는 내 동생이 있습니다. 친동생. 뭐 전혀 뭐 줄일 이유가 없습니다. 전기차 충전소는요, 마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큰 놈들이 다 해먹습니다. 광산 관련 주식은요, 정말 완전 묵어있는 작전주입니다. 작전주. 광산. 그 광산이 그렇게 좋으면 대기업들이 다 하죠. 그러니까 희망 고문 제일 많은 게 대머리 털나는 거하고 광산이에요. 자원. 아니, 모든 나는 거에 대해서 참 희망 고문이 좀 많아요. 이상원님이 갖고 계신 것도 수소예요. 코롱인더, 우리 쇼당님의 코롱인더 잘 빠지고 있고, 눌림목이네. 예, 사셔야죠. 일진하이솔루스도 잘 빠져 있고. 수소는 거의 뭐 수소 리어카가 나온다라고 해도 이거보다는 흐름이 좋을 거야. 예, 수소차 어쨌든 내년 초에 뭐 구체적인 발표한다라고 하니까 지금 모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산업이나 좀 빠져라. 우리 산업. 제가 인텔리안테크 유증을 받기 위해서 어떤 종목을 단타 쳤을까요? 실적 나오는 조선주 애들은 흐름 괜찮죠. 그러니까 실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예민하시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거 그냥 눌림목에 들어가세요. 뭐 태광, 성광밴드 있잖아요. 눌림목에. 눌림목이라는 거 음봉. 그리고 실적 발표한 다음에 실적 좋게 나올 거거든요. 얘는요. 조선주는 당연히 실적이 올해 좋게 나오긴 게 예상이 돼 있잖아요. 실적 발표한 다음에 빠지면 그때 또 들어가면 돼요.
예전에 제가 뭐 태광 이런 애들 아마 예전의 영광을 찾을 수도 있다. 그러면 요 정도 가격은 갈 수 있다. 여전히 이 정도 가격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때 불었었던 열풍이 다시 한번 부는 거잖아요. 조선업황 쪽으로. 그래서 모든 게 그러는 게 아니라 이 피팅 밸브 쪽에서 예전에 나왔었던 요 가격대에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직 한참 남은 거죠. 이런 애들 음봉 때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굳이 애매하게 메타버스, 인공지능, 로봇 그거는 그쪽 진짜 공부 잘하신 분들, 그리고 이미 작년에 사갖고 수익 나갔고 수익 실현하면서 돈을 회수하신 분들만 보세요. 기왕이면. 자신 없는 분들은 계속해서 자동차 뭐 이런 데 들어가시면 돼요. 뭐 세아제강 같은 애들 뭐 빠져있을 때 뭐 사셔도 되고. 되게 좋습니다. 이쪽 수익 괜찮을 거예요. 근데 저는 <clears throat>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좋은 상황에서는 20, 30%, 뭐 10%대 수익을 별로 노리지 않습니다. 뭐 1년, 2년 있다가 100%, 200% 갈 수 있는 종목을 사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거는 무리수를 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산업에 대한 공부와 이런 걸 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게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같은 스텝으로 따라올 수는 없잖아요. 같은 방향이다라고 해도 같은 스텝으로 가려면 어느 정도 알아야 뭐가 맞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에게는 조선, 뭐 자율주행 실적 나오니까 자율주행, 그리고 뭐 정말 뭐 전기차 나 미쳐버릴 것 같다 하면 거기 들어가서 또 계속 미쳐서도 되고.